오호. 잡아, 그래. 그래, 그럼 잡아야 돼. 야, 그럼 그 무릎이 가야지. 몸이 안 가지. 그래. 어허, 야, 이러냐?
공 오기 전에 이미 쫄아 있는데. <laughs>
빠르나? 안 빠른데, 이거.
쫄아 있는데 너무.
아이씨. 야, 글러브 이래야 되잖아. 이 글러브 높여야지. 그렇지. 아, 참네.
이미 쫄아 있어.
야, 안 죽어. 봐봐, 그래. 아이씨.
상대팀이 다 알겠다. 2루 강습 가면 오늘 다 안타다.
아까 잘하더만 왜?
그러니까.
그래.
애를 코너에 몰아넣고 이거.
공 맞을까봐 무서워가지고 다리가 계속 피해.
야, 글러브 잡아, 돼, 글러브만.
글러브로 때려!
힘드나? 힘들마, 이게.
아, 이게 핸들링 운동으로 진짜 훈련으로 기가 막힌데.
그래.
몰아놓고 계속.
야, 일부러 했던 거야, 지금. 잡기 어려운 바운드로.
배구 자격증 딸 때 보면 앞에 세워놓고 스파이크를 계속 때려.
잡아야 돼.
다 받으라고. 그러면 공에 대한 두려움부터 없애라고.
공이 두려운데 <laughs> 그거 한다고 공이 없어지나 그거 공에
아!
근데 그게
대한 두려움이?
그래.
두려워도 몸이 가서 막아줘요.
아니 근데 얼마나 띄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 앞으로 공을
한 2m?
고개, 고개, 고개.
미쳤다.
2m에서 계속 때려야 돼.
아니
계속 때려.
그래.
2m 여긴데?
네, 그래서 계속 때려요.
여긴데?
세워두고.
그렇지. 니가 봐라, 이제 힘 빠질 게 되잖아. 힘이 들어가서 그래. 베스트 플레이. 헤이. 잡아. 그래.
오, 나이스 캐치.
그래.